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팔월 칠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아주 그냥 깜빵이 절로 다가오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십억 클럽 그리고 그 재판거래 의혹 있는 권순일이 기소됐습니다. 이번에는 일단 오십억 클럽으로 기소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어차피 고구마 줄기라는 게 끌다 보면은 다 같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김만배랑 대장동, 이재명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다음 차례, 뭐 이미 그 재판에 넘겨진 박영수도 있습니다만은 다음 차례 바로 최재경이라는 건데요. 한동훈이 벌벌 떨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것인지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그래요. 그 이원석이가 지금 손발 잘리고 한동훈이가 법무부 장관 나와버리고 박성재 법무장관 그리고 어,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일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와, 이거는 진짜 제가 봤을 때는요, 확실히 클래스가 다른 겁니다. 뭐 이원석에 대한 수사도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바로 시작을 했죠. 자, 그리고 오늘 검찰이 오십억 클럽 권순일 전 대법관입니다. 그리고 홍선근 머니투데이 회장을 기소했습니다. 의혹 제기 삼 년이나 지난 상황인데요. 권순일이 변호사 등록 없이 화천대유 법률을 자문했던 혐의라는 겁니다. 화천대유 하면은 박영수가 있는 것이고, 자, 박영수 하면은 그 법무법인 강남 대표 변호사였고, 법무법인 강남의 고문 변호사는 한동훈의 장인 진형구였고, 박영수가 특검하던 시절에 한동훈이 그 밑에 있었죠. 이러나 저러나 한동훈과는 어떻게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수사가 오십억 클럽 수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른바 오십억 클럽 당사자로 지목된 권순일과 홍선근 머니투데이 회장이 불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재판에 넘겨졌다는 얘기입니다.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법조인, 정치인, 언론인 등이 로비 명목으로 거액을 받거나 받기로 했다라는 오십억 클럽 의혹이 불거진 지 삼 년 만입니다. 지난 이 년간 뭐 했습니까? 서울중앙지검장 바뀌니까 바로 기소가 되는 거죠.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삼 부 이승학 부장검사는 권순일 전 대법관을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권순일은 퇴직 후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팔월 사이에 대한변호사협회에 변호사로 등록하지 않은 채 대장동 개발업자 김만배가 대주주인 화천대유 자산관리 고문으로 재직하면서 관련 민사소송 삼 고심, 행정소송 일 심의 재판 상황 분석, 법률문서 작성, 대응법리 제공 등 변호사 활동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권순일은 재직기간 일억 오천만 원의 고문료를 받았는데요. 대한변협이 권순일의 변호사 등록을 승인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입니다. 변호사법은 변호사로 등록하지 않고 변호사 직무를 수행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삼 년 이하 징역인 건데 뭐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 징역을 살게 돼버리면은 그때부터 불어야 되죠. 다른 건이 계속 엎어집니다. 뭐 어쩌겠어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권순일, 자기도 판사 출신이잖아요. 검찰 수사에 협조하고 재판에 협조해야지 그 죄질이 <laughs> 좀 그 죄질이 나쁘다 소리도 안 듣 것이고 양형도 좀 감경받을 수 있고 그런 거를 권순일이 제일 잘할 거란 말이죠. 설마 설마 나를 기소하겠어? 라고 생각했던 권순일. 지금은 상황이 달라요. 옛날 뭐 그 양승태 대법원장 때 같은 경우는 검사가 한동훈이었으니까 사십칠 개가 다 무혐의 나오는 거지만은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그 한동훈 같이 능력 떨어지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니까요. 검찰은 권순일이 고문 재직 기간 대장동 사업 시행사인 성남의뜰이 성남시를 상대로 제기한 대장지구 송전선로 지중화 관련 행정소송에 관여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대법원은 작년 삼월 성남의 뜰 패소를 확정했습니다. 화천대유를 지낸, 화천대유 대표를 지낸 이성문은 이천이십일 년 언론 인터뷰에서 대장지구 북측 송전탑 지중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권순일이를 고문으로 영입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권순일은 이천이십일 년 초 그 이성문으로부터 송전선 민원 내용을 보고받았고 행정소송은 대형 로펌에 맡기는 것이 좋은 생각이다 라고 의견을 말했다면서 회사 고문을 시작할 당시에는 송전탑 문제를 알지도 못했고 그런 얘기를 회사 측으로부터 들은 적도 없었다. 나는 모르는 일이다. 뭐 이렇게 혐의를 부인하는 입장이라는데요. 자, 대형 로펌에 맡기는 게 좋은 생각이다. 구체성이 어떻게 되는지 나와야 되겠죠. 어떤 대형 로펌인지까지 찝어 얘기했는지 뭐 이제 보면은 드러날 겁니다. 근로계약을 맺고 회사 경영 전반에 관한 고문으로서 업무를 수행할 것일 뿐 변호사 직무를 수행하지 않았다라는 건데요. 아니, 법률 자문을 하는 순간 변호사 직무를 수행한 겁니다. 저런 얘기 자, 그러니까 지금 명확하게 딱딱 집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전관예우라는 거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지금 이 회사에 있다더라. 그거 하나만으로도 마치 토템처럼, 그죠? 장승처럼 건드리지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서는 지금 그 저기 <laughs> 그걸 가지고서는 권순일이 변호사 업무를 수행 안 했다고요? 보통 이렇게 법 기술자들이요, 이런 일반 국민들이 들으면은 치를 떨 만한 얘기들을 하는 거죠. 권순일이 누군지를 다 뻔히 아는데 그냥 아무 일 안 하고 그냥 가만히만 서 있어도 영향력을 미친다는 거 뻔히 아는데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합니까? 검찰은 오십억 클럽 명단에 포함된 머니투데이 홍선근 회장 역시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김만배의 언론사 선배인 홍선근이는 이천이십 년 일월 김만배에게 배우자와 아들 명의로 오십억을 빌렸다가 원금만 갚은 혐의를 받는다라는 겁니다. 검찰은 이 과정에서 이 홍선근이 면제받은 약정이자 천사백오십사만 원을 김만배로부터 수수한 금품으로 판단했다라는데요. 그냥 오십억 받았다가 부담되니까 돌려줬다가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걸 갖다가 할 때 천사백만 원 이자를 금품을 받은 걸로 판단을 한다고요? 그냥 검찰도요, 유죄 무죄 때문에 그렇게 고민을 하는 거 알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제대로 밟아버려야죠. 그게 능력 아니겠습니까? 오십억 클럽 의혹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처음 제기됐고요. 명단에 포함된 여섯 명 중 검사 출신인 곽상도, 박영수가 먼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권순일 그리고 홍성근도 이천이십일 년 비공개 소환 조사를 받았지만 이후 수사는 별다른 진척이 없었죠. 자, 하지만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오고 나서 수사가 급물살을 탔다. 그리고 기소도 예, 번개같이 이루어졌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동안은 그냥 묻어놓은 거예요. 묵은지도 이런 묵은지가 없습니다. 아니, 솔직히 권순일을 수사할 때 오십억 클럽을 넘어서는 중, 정말 중요한 게 재판거래 의혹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이 그 티비 토론할 때 거짓말한 게 토론할 땐 그럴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그 판결을 내려준 거 아니겠어요? 그거 갖고서는 선거에 당연히 영향을 끼치는 건데 그런 식의 판결을 한 대법원 그리고 대법관들, 그 중에 핵심이 권순일이라는 거죠. 이 무죄 판결로 이재명은 경기지사직을 유지했고 정치 생명이 뭐 유지가 되면서 대선에도 출마했고 당대표의 배지까지 달게 되면서 방탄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건드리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김수남과 최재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자, 김수남은요, 그 박근혜 대통령 구속을 지시한 사람이 김수남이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를 했었죠. 뭐 그리고 최재경 같은 경우는 한동훈을 처음 발탁했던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보면요, 한동훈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이상하죠. 뭐 진형구가 고문 변호사로 있던 법무법인 강남의 박영수, 한동훈을 그 뭐 그리고 박영수 자체도 한동훈을 데리고 있었고요, 특검에서. 그리고 한동훈을 발탁한 최재경, 그리고 검찰총장이었던 김수남이 뭐 한동훈이랑 모르는 사이였겠습니까? 안 봐도 뻔하지. 자, 그렇다면은 이번 오십억 클럽 수사는 이재명에 대한 수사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한동훈에 대한 배경 수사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당연히 한동훈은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한동훈은 지금 나랑 뭐 관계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벗어날 수 없는 일인 겁니다. 이제 한동훈은 깜빵 갈 준비를 하나둘씩 해야 되겠죠. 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필요한 뉴스 정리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